빌립보서도 마찬가지로 저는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을 나눴던 에베소서와 마찬가지로 옥중서신입니다. 뭐 네 권이 있죠. 빌립보서, 에베소서, 또 골로새서, 빌레몬서, 에베소서, <laughs> 빌립보서, 골로새서 쭉 더 가서 이제 빌레몬서 네 권의 이제 옥중서신이 있는데, 이 빌립보서의 주제는요, 기쁨입니다. 좀 어울리지 않죠? 감옥에서 기록을 했는데 기쁨이 주제고, 뭐 때문에 기쁨이냐? 뭐 고난 속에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고, 섬김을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고, 믿음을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고, 나눔을 통해서 얻어지는 기쁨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기쁨의 대상이 누구냐? 뭐 좀 이 빌레몬서의 주제에 맞춰서 이야기를 한다고 한다면, 이 기쁘는 이유가 뭐냐면 사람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 때문에. 오늘 1장이 대체적으로 그런 내용이에요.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가요, 사람 때문에 기뻐해요. 그 사람이 누구겠어요, 여러분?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이겠죠. 그 성도들이 내 곁에 있음의 기쁨인 거예요. 그래서 뒤에 가면 내가 주님께 확신한다는 거야. 내 심장이 뛸 정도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 확신한다고 말할 정도로 사도 바울의 이 빌립보 교인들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이렇게 빌립보 교인들에게 애정을 갖는 이유가 바울이 감옥에 있었을 때도 항상 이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돌봤습니다. 도와줬다는 거죠. 그러니 얼마나 감사하겠어요. 고맙죠. 그리고 아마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처음으로 세운 교회잖아요. 2차 전도 여행을 할 때 보혜사 성령께서 막으셔서 마게도냐에서 환상 가운데 우리에게 오라. 그래서 가장 먼저 갔던 도성이 빌립보. 거기는 뭐 회당도 없었는지 바울이 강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옷감장수인 루디아를 만나게 되고, 그래서 그 가정에서 이제 처음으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었죠. 그러니 아마 애정도 있을 것이고, 또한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었을 때에도 이 빌립보 교인들이 감옥에 있는 사도 바울을 돌봤던 그런 교회고 성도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내가 심장을 뛸 정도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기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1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 수신자죠. 편지를 쓴 사람이 바울과 디모데예요. 그리고 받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빌립보를 볼 때 뭐 사건이 보이고 어떤 뭐 환경이 보이는 게 아니라 누가 보이는 거예요? 사람이 보여요. 그 빌립보의 교회 안에 있는 그 사람이 내 곁에 있음이. 근데 그 사람들은 누구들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 뭐 쉽게 얘기합시다. 믿는 사람들. 믿는 사람들이 내 곁에 있으면 뭐 하는 거예요? 기뻐한다라는 거예요. 그 인사 내용이 뭐냐? 2절이에요. 시작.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이 내 눈에 보이는 그 빌립보 교인들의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자, 그리고 감사의 내용이 뭐냐? 자, 3절 보세요. 시작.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내가 너희를 뭐 할 때마다? 생각. 누굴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 너희들을 생각. 빌립보 교회에 있는 너희 성도들을 생각할 때마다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우리도 많이 그러잖아요. 저도 뭐 너무도 당연한 거고. 하나님이 일하실 때 누구를 통해서 일하신다고 해요? 우리는 사람 통해서. 우리 어제 출애굽기 말씀도 봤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기 위해서 누굴 사용하세요? 사람 사용하세요. 사람. 모세 하나 살리시려고요, 하나님이 그 애굽에 있는 사람들을 움직이세요. 그러면 뭐 한번 우리가 상상해 보면 모세가 나중에 그걸 알게 되겠죠. 당연히 알게 되겠지. 요셉도 자기가 구덩이에 빠지면서 지금까지 온 모든 여정을 통해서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모든 사건 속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는 걸 고백하잖아요. 모세도 나중에 만약에 이거를 고백한다면, 야, 그때 내가 광주에 떠다닐 때 악어의 밥이 되지 않고 바로 공주. 그럼 바로 공주는 모세에게 있어서 너무도 감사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건져내시니까.
궁전에서 살 수 있게 은혜를 베푼 그 바로 공주의 아버지 얼마나 감사해요. 그 마음이거든요. 내가 바울이 생각하기에 내 곁에 이런 사람들, 내게 붙여주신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뭐 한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생각하니까 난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4절과 5절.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 사람들이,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복음에 참여하는 자들. 그런 자들이 내 곁에 있음에 나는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뻐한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6절 한번 더 읽어봅시다. 6절 시작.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끝까지 가기를 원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끝까지. 뭐 쉽게 해서 뭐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그런 말 있죠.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같이 가고, 거기도 하나 더 붙이면 정말 이판사판 죽을 때까지 같이 가려면 주님과 같이 가라. 제가 만들어낸 말입니다. <laughs> 죽을 때까지 정말 이것저것 안 가리고 끝장을 보고 가려면 내 안에, 그 사람 안에 예수와 함께 있는 자들과, 예수와 함께 하고 있는 자들과 함께 가는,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내 곁에 있다고 한다면 정말 하나님께 더 감사하자. 그렇지 않을까요, 장로님? 믿음의 삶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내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고 한다면, 아마 그래서 그냥 그렇게 그냥 이단들은 그냥 그렇게 막 아방궁처럼 그냥 그 가평의 통교 그냥 그렇게 궁전 만들어 놓고 뭐 신앙총 만들어 가지고 자기들끼리 똘똘 뭉쳐 가지고 그냥 죽을 때까지. 한편으로는 뭐 그런 모습들이 주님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진다면 참 멋있고 좋은 거지만, 아주 그냥 곁길로 가니까는 나라에 그냥 큰 문제 일으키고 그런 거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님과 끝까지 함께 갈 수 있는 사람이 내 곁에 있다라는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거를 지금 사도 바울이 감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로? 자, 8절 시작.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네, 심장. 여러분, 심장이라는 거는 참 사랑하면은 심장이 뛴다는 표현도 있잖아요. 심장이 뛴다. 거짓말 탐지기 하는 것도 심장 뛰는 걸로 체크한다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사랑을 하면은 이 심장이 뛴다. 심장이 뛴다. 심장. 우리 여러분 공부한 거 기억나십니까? 우리 사도신경 공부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이 라틴어로 이 내가 믿사오며가 크레도란 뜻이 뭘 드린다는 거예요? 심장을 드린다. 내가 심장을 드릴 정도로 누구를 믿는다는 거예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심장을 드릴 정도로 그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그 마음으로 지금 이 사도 바울이 뭐 하는 거예요? 빌립보 교인들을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내가 이 심장이 뛸 정도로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을 내가 하나님께 확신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장 얘기하면은 거짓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심장을 얘기한다는 것은요, 참되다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을 심장이 뛸 정도로 사랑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이 9절에서 10절은요, 여러분, 바울의 기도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되게 잘 짜여진 기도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한번 할 수 있으면 이 9절, 10절, 11절은요, 한번 외워보시는 게 참 좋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아주 완벽한 기도가 뭡니까? 주님의 기도잖아요. 보세요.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지만, 기도할 내용이 없어요. 기도 못해요. 주님의 기도 계속 입으로 선포하십시오. 그거만큼 완벽한 기도가 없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예수님이요, 기도할 때요, 호칭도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라고? 우리 아버지로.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호칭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호칭도 가르쳐 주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기도해요? 이름이 거룩해. 나라와 이름과 뜻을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도를 하나님의 나라와 이름과 뜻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를 위해서 어떻게? 일용할 양식을 주심을 감사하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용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님의 기도를 통해서 아주 완벽한 기도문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님의 기도 선포하시면서 기도해야 돼요. 누가 뭐라 그래요? 주님이 가르쳐 주신 완벽한 기도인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의 기도문을 하나 우리에게 가르쳐 줬는데 이게 9절, 10절, 11절이에요.
보세요. 내가 기도하노라. 여러분, 상대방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도 이렇게 기도하셔도 돼요. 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이렇게 기도하셔도 돼요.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우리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다 보면은 식을 때도 있죠. 식을 때도 있죠. 뭐 언제냐 막 항상 뭐 계속 올라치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 사랑을 다시 뜨겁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 여기 보니까 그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함으로 더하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 식어가는 사랑을 불태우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지식. 내가 뭔가 좀 그 상대방을 향한 사랑이 좀 식어가는 것 같아? 그럼 그 상대방을 뭐라는 거예요? 지식으로 더 좀 알아가 보라는 거예요. 우리 뭐 화성에서 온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잔가요? 그 핵심이 뭐예요? 모른다라는 거예요. 남자는 여자를 모르고 여자는 남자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럼 뭐라는 거예요? 좀 알으라는 거예요. 남자하고 여자의 차이가 종이 한 장 차이라고 하는데 알으라는 거예요. 알면 달라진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뭔가 하나님에 대한 뜨거움이 조금 식어지는 것 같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더하라는 거예요. 그 사랑에 더하세요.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저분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지식과 모든 총명함으로 더 풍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향해서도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모든 총명함으로 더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또 어떻게 기도해요? 두 번째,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하나님, 분별이라는 것은 여러분 1순위예요. 내가 내 하나님이 주신 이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1순위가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다음에 뭐예요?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무슨 열매 맺게? 하나님, 의의 열매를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영광과 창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거 한번 여러분 외워보세요. 누군가를 기도해 줄 때 뭐 누가 장로님 저 좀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이거 외운 거 선포하십시오. 하나님, 누구누구 누구누구 이 아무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더 풍성케 하여 주시고 선한 것을 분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의 열매를 맺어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사도 바울이 그 빌립보에 있는 빌립보 성도들 향해서 내가 기도하노니 하면서 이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어떻게 보면 모범의 기도문을 좀 보여주고 있는 건데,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또 여러분들을 향해서 선포하시면서 여러분들 머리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시면서 이런 귀한 은혜의 자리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기뻐하십시오. 내 주변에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동역하고 있음을 기뻐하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